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こんにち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大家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jour, je suis le docteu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Hola, soy docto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Oi, meu nome é doutor Kim, que dirige un canal de café multilingüe. Ciao, sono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üe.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ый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Hallo, ich bin Doktor Kim, der einen mehrsprachigen Café Kanal betreibt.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글로벌 이백 구문 회화의 육 장 챕터 육 숙박업소 in hotel에서 오십구 강, 오십구 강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라는 문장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의 오 개국어의 원어민 발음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Just a minute, please. Just a minute, please. Just a minute, please.
少々お待ちくださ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请稍等一下。请稍等一下。请稍等一下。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
예, 잘 들으셨습니까?
그럼 문장을 분석하기 전에 간단하게 문법적인 용어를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로서 주어, 얻는 이 가가 되겠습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하다, 이다가 되겠습니다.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 를, 직접 목적어 do, 뭐에게는 아이오가 되겠습니다. C는 complement로서 보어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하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서 기다려 주십시오가 그냥 동사가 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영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Just a minute, please. 그냥 그대로 뭐 just a minute 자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Please. 부탁의 그거죠. 이렇게 한국어와 영어가 어, 구조 자체가 동사, 한국어는 동사가 써 있지만 단순하게 just a minute 명사로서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참 다국어를 설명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구조도 다르고 모든 어떤 어순도 좀 차이가 많이 나고 문법도 내용도 상당히 다르고 그 점을 좀 염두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본어를 보겠습니다. 少々お待ちください 해서 少々, 少々가 잠깐이죠. 잠깐, just a little, 뭐 just 약간이죠. 그죠? 어, a little, a bit. 그 다음에 お待ちください. 이게 바로 기다리기다. 이게 동사가 되겠습니다. お待ちください,お待ちください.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 다음 중국어를 보겠습니다. 请稍等一下 해서 请稍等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 一下가 마찬가지로 稍稍 또는 잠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잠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잠깐만. 그 다음 러시아를 보겠습니다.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 Минуточку 자체가 뭡니까? Wait a minute, 뭐 같이 잠깐만 기다려 달라 하는 게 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минуточку, 그죠? Минуточку 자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로 그냥 그대로 보겠습니다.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는 please죠. Please 부탁합니다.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설명드리신 어휘와 문법적인 내용을 염두에 두시고 원어민의 발음을 한 번 더 듣겠습니다. 이번에는 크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Just a minute, please. Just a minute, please. Just a minute, please.
少々お待ちくださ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少々お待ちください。
请稍等一下。请稍等一下。请稍等一下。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 Минуточку, пожалуйста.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bye, have a nice day. Hi, お気をつけて。好的，祝您今天愉快。Oui, bonne journée. Sí, que tenga un buen día. Tenha um bom dia. Sí, buona giornata. Удачного дня. Ja, einen schönen Tag noch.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